오만상사 스피커 찍을 만한 후보들 일단 다 사버렸어. 오호.
대표님, 여기에 똑같은 거 있는데요?
엥?
여기도.
아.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원래 제가 하려고 했다가 좀 미뤄둔 컨텐츠이긴 하거든요. 어, 이게 뭐냐면 예전이야 컴퓨터를 사게 된다면 스피커가 필수적으로 따라왔지만 요즘은 추세가 조금 바뀐 듯 해요. 그러니까 몇 년 전 배그가 등장하고 디스코드가 등장하면서 음성 채팅을 많이 하기 시작하게 되었고, 그에 따라 스피커보다는 자연스럽게 음성 채팅을 할 수 있는 헤드셋을 더욱 필수적으로 구입하는 추세가 된 것 같습니다. 저만도 우리 집 게임방에 헤드셋이 그냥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그렇게 구성하고 나서 지금 한 대략 한 이 년 정도 사용했었는데 이 헤드셋만 사용하다 보니까 게임할 때가 아니면 조금 불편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스피커를 딱 사려고 보니까 비싼 걸 사기에는 사실 그걸로 많이 쓰지도 않는데 좀 아깝기도 하고, 저렴하면서 괜찮은 걸 한번 골라보면 어떨까, 나같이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라는 생각에 오늘은 오만상사의 확장판, 아니면 이 오만상사의 오마카세 오만원 이하 가성비 데스크탑 스피커 찾기를 도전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만원 이하로 구입할 수 있는 이제 스피커들 중에서 좀 유명하고 인기 많은 제품들로 좀 여러 개 사봤거든요. 이 중에서 제가 어떤 게 제 취향에 맞을지, 실제로 제가 <laughs> 사용하기 위해서 구입하는 거기 때문에 저의 주관적인 평가가 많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이 브리츠에서 나온 제품인데, 피씨방을 가보신 분들은 좀 익숙할 그 사운드바 같은 그 제품이죠. 가격은 이만 천구백 원에 구입을 했고요. 요것과 비슷하면서 조금 더 좋은 제품이 있었는데 그게 더 좋을 줄 알고 구입하려고 했으나 그거는 또 악평만 엄청 가득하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한 제품을 찾다 보니까 얘가 이제 그래도 오랫동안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써보고 싶어서 구입을 했고, 근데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이게 피씨방에서 굉장히 많은 아이템인데 우리가 피씨방에서 또 스피커로 많이 듣지 않잖아요. 헤드셋으로 게임하지. 음... 얘는 이제 흔히 말해서 우리가 그 티비에 놓여져 있던 이제 사운드바랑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모니터 밑에 둬서 이제 깔끔하게 스피커의 구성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소리는 한번 또 들어봐야 알겠죠. 유에스비로 이제 전원 공급을 하게 되고 삼 점 오 파이 헤드폰이랑 마이크 잭 이렇게 두 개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볼륨은 익숙하게 이렇게 그냥 돌리는 방식이고, 전원, 음, 이게 다예요. 깔끔한 구성. 그리고 두 번째, 어? 두 번째가 뭐지? 네, 지금 택배 송장을 떼버려서 지금 뭔지 잘 모르겠거든요. 두 번째 제품입니다. 앱코에서 나온 에스피 사백이라는 모델을 제가 따로 구입했습니다. 얘도 앞서 봤던 브리츠 제품과는 달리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스피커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구입가는 이만 삼천 원대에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앱코 키보드랑 케이스만 만드는 줄 알았는데 스피커도 만들고 꽤 잘 팔리기도 하더라고. 바로 딴 거 없이 뜯어봅시다.
스피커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으려나? 오? 사이즈는 조금 있는 제품이고요. 그냥 평범한 스피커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특이점이라면 여기가 우퍼, 위쪽이 트위터일 텐데 요게 조금 파란색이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해요. 한때 이게 유행이었나? 왜 이렇게 만들었지? 스피커 양쪽에 이제 좌우 이렇게 연결되는 방식이고요. 얘는 특이한 게 요게 이게 왼쪽에 오른쪽 유닛이야. 따로 구분이 없나? 적혀있지가 않은데요? 웬만하면 스피커나 헤드폰에 좌우 구분을 표시를 해주는데 얘는 따로 그런 건 없어요. 아마 제 생각에 피씨에 뒀을 때 자연스러운 그림을 생각하게 된다면 얘가 오른쪽에 이제 놓여지게 되고, 여기 봐요. 전원과 동시에 볼륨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마이크와 헤드폰 여기서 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단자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얘도 이제 브리츠와 마찬가지로 유에스비로 연결해서 전원을 공급하게 되고, 마이크와 헤드폰 잭 요 단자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 생각으로 이미 이 사이즈 자체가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거의 한 이천 원 차이지만 소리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얘가 더 좋을 것 같고, 공간적인 활용 용도로 봤을 때는 브리츠가 더 좋을 것 같다는 첫인상이 듭니다. 세 번째 제품 사만 삼천구백 원, 오만상사에 딱 맞게 네, 구입을 했고요. 뭐 이만 원대만 구입해서 리뷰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는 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오만 원 정도까지는 이제 가성비가 좋다면 또 투자할 수 있잖아요. 얘도 많은 분들이 구입하는 것 같더라고요. 크리에이티브의 페블 브이투라는 제품이고요. 브이투라는 마크가 있다. 일 세대가 있고 이번에 이 세대로 나온 어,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엄청 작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특이하죠. 일반적인 스피커 형태라기보다 이제 동그란 이제 유닛이 따로 나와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뜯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오? 아, 이게 가격이 두 배가 더 올라서 그런지 포장도 더 좋네? 아까처럼 대충 포장한 것 같지는 않아요. 설명서도 그냥 이런 데 주고, 심지어 뽁뽁이로, 뽁뽁이로 포장되어 있어요. 아까 같은 이제 비닐과는 또 다르죠? 오, 야, 가격 두 배 증가한 만큼 마감도 훨씬 더 좋긴 하다. 그리고 금색. 야, 사만 원대 스피커인데 이 정도 퀄리티라면 어, 나쁘지 않은데? 봐요, 봐요, 봐요. 여기도 지금 요 R 적혀있죠? R. 여기도 왼쪽 L이 적혀있어요. 이건 뭐지? 여기도 테이프인데? 어? 뭐야? 앞쪽에도 진동판이 있고, 어? 뒤에도 진동판인데? 이거 우퍼랑 트위터랑 둘 다 들어가 있는 건가? 전원과 볼륨은 에코처럼 이렇게 전원을 켜고 볼륨 조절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어? 뭐야 이거? 이것도 출력을 조절할 수 있나 본데요? Gain. 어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특이점이라면 얘들은 이제 유닛에서 마이크나 헤드폰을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잭은 따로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와, 심지어 얘들은 전원도 C타입으로 받네요. 마이크를 따로 연결할 수는 없으니까 헤드폰 잭만 연결하고, 이러한 제품들은 이제 C타입으로 전원을 받다 보니까 A타입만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요 A타입 젠더도 같이 넣어줘요. 나 괜찮네? 네 번째 제품은 삼만 천 원대에 구입한 또 브리츠이긴 하지만 이제 아까 전에는 사운드바 형태였고 얘는 일반적인 스피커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까지 본 제품 중에 유일하게 봉인실이 없네요. 그냥 열리는데요. <laughs> 그럼 이게 리퍼인지 리퍼가 아닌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어? 이거 왜 이래 익숙하지? 뜨는데? 어, 예전에 내가 이거 <laughs> 이런 걸 구입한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예전 스피커 형태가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생기긴 했어요. 이 제품의 컨셉이라면 우드의 느낌을 좀 줬거든요. 근데 가격이 있기 때문에 리얼 우드는 아니고 이제 우드의 느낌이 나는 시트지를 좀 붙여놓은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스피커의 형태. 특이하게 앞쪽에 스피커 그릴이 있는데 중간에 크롬으로 브리츠 로고 이렇게 박아뒀고요. 오, 요거는 아까 봤던 에코랑 비슷하게 사이드에서 전원 버튼 조절하고 마이크랑 헤드폰 잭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A 타입으로 전원으로 공급하고요. 마이크와 헤드폰 잭도 두 개 연결해서 출력하는 방식. 그리고 마지막 제품. 아, 근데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만 상사에서 조금은 더 비싼 가격, 해외 직구로 구입을 해야 되지만 한 육만 칠천 원대에 구입할 수 있고, 요것도 사실 구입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해봤었는데 한 사만 원대나 삼만 원대의 스피커로 구입해도 괜찮긴 하지만 여기서 일, 이만 원만 더 추가하게 된다면 훨씬 훨씬 더 만족스러운 소리가 나오니까 이제 많이들 구입해라 추천글도 또 되게 많아서 한번 구입해봤어요. 에디파이어의 엠알 포라는 제품이고요. 지금 딱 박스 보다시피 얘는 아까 전에 봤던 스피커와 다르게 고가형 스피커의 느낌이 좀 많이 나지 않아요? 아예 스튜디오 모니터라고 적혀 있는데요? 음. 어, 뭐야 이거? 어? <laughs> 지금 제가 바닥에서 굴, 굴려서 지금 스크래치가 좀 났는데 이게 해외 직구로 구입하다 보니까 한국형 플러그도 같이 넣어줬고요. 와, 이거 스피커 유닛 자체가 되게 큰데요? 자, 요렇게 하나, 둘. 그리고 이건 뭐야? 설명서. 뭐 케이블. 어, 이거 완전 우리가 카메라도 센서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깡패라고 하는 것처럼 스피커 이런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이거는 <laughs> 들어보지 않아도 지금 제가 언박싱 한 거 중에서는 소리가 제일 좋겠는데요. 근데 이쪽 부분은 대체로 이제 마감도 깔끔하고 좋지만 앞쪽은 좀 이제 저렴한 플라스틱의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들어봐야 알겠지만 이것도 이제 내부에 있는 드라이버에 집중하고 외관은 조금 포기한 가성비 제품으로 만든 건지 요거는 한번 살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얘도 어? 얘는 볼륨 조절하는데 그 전원 딸깍하는 소리가 나진 않네요. 그리고 이제 마이크랑 헤드폰은 여기에 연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이게 중국 브랜드 제품인가 봐요. 대체로 이제 중국어로 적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좌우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 이렇게 다 있고, 아까 전에 제품들은 유에스비로 출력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따로 전원 코드가 없었지만 얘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출력이 나와줘야 해서 이제 전원 케이블이 따로 나와 있고, 요게 피씨랑 연결하는 거네요. 좌우 케이블 요렇게 빨간색 흰색 구분되어서 스피커에 연결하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피씨에 연결하는 단자입니다.
아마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될 거예요. 빨간 거에 꽂고 흰 거에 꽂고 요거는 피씨에 연결하면 되는 거죠. 지금까지 언박싱을 했고 한번 사용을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입한 제품들의 소리를 모두 체험해보고 왔습니다. 저도 들어봤지만 저희 피디님들도 같이 한번 들으면서 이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고요. 하나하나씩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죠. 가장 첫 번째로 가장 저렴한 이만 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브리츠의 BA-R nine이라는 모델이에요. 얘 같은 경우 이제 다른 스피커와 다르게 좀 이제 사운드바 형태로 디자인이 된 제품이죠. 처음 연결하고 소리를 들었을 때는 이만 원대 치고는 소리가 꽤 괜찮은 듯한 느낌? 어 이제 전체적인 소리에 대한 밸런스라면 저음보다 고역대가 조금 더 귀에 잘 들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 다른 것보다 소리를 계속 듣고 있으면 가요를 들을 때 보컬이 조금 더 강조된 듯한 느낌을 많이 줬어요. 이러한 이제 사운드바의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일자로 쫙 이어져 있다 보니까 어 이제 좌우의 구분이 잘 안 되긴 해요. 물론 고가로 가면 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이만 원대에서는 사실 이제 좌우에 대한 구분이 공간 음량을 들어보더라도 잘 안 된다라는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구조적인 문제인지 소리가 좀 뭉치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쓰다 보니까 가장 큰 장점이라면 보통 이제 스피커 같은 경우 책상 양쪽에 큰 스피커가 위치하다 보니까 공간적으로 좀 아쉬움이 있는데 얘는 모니터 밑에 숨겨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어 이제 다른 것보다 아주 큰 장점으로 다가왔고, 음질에 대해서도 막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쓰면 쓸수록 왜 이천십사 년에 출시되어서 아직까지 꾸준히 많이 팔린 모델이 이제 알 수 있는 듯한 그러한 느낌이었달까요. 중앙에 있는 브리츠 로고도 삐뚤게 되어 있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만 원대의 퀄리티를 보여주기는 한데, 전체적인 평은 나는 피씨용 스피커를 사고 싶은데 이제 다른 스피커는 너무 커서 책상 위에 어지럽기도 하고 그냥 진짜 소리만 나오는 가성비 스피커를 원한다면 추천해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예, 요것도 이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아까 봤던 제품에서 이천 원 정도 더 투자하면 구입할 수 있는 앱코에서 나온 에스피 사백이라는 모델. 어 얘는 사실 그렇게까지 추천해줄 수 있는 모델은 아니었습니다. 앞서 봤던 브리츠와 비교하자면 저역대가 조금 더 많이 강조된 소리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계속 듣고 있다 보면 그 자동차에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그 부밍음 있잖아요. 저역대가 붕붕거리면서 머리가 조금 울리면서 좀 아프게 느껴지는 이제 그러한 소리를 좀 들려주는 그러한 특성을 갖고 있었고, 소리를 듣고 있잖아요. 그러면 한 방에 앞쪽에 있는 드라이버로 인해서 빡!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내부에 있는 울림통을 활용하면서 마치 동굴에서 내가 이야기를 했을 때 한 번 울려서 밖에 나오는 듯한 그러한 소리를 들려줬습니다. 한편으로는 소리를 계속 듣고 있잖아요. 그러면 소리가 좀 뭉쳐서 답답하다라는 인상을 좀 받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저음은 브리츠보다 훨씬 더 강하긴 하지만 이렇게 이제 좀 뭉치는 듯한 느낌, 그리고 booming음이 좀 들리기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강할 것 같았고, 저는 결과적으로 얘가 아쉬운 부분이 뭐였냐면 노래를 들을 때 순간 빵 하고 터트려야 할 때 빵 하면서 시원하지 않고 조금 그것도 뭉치면서 부드럽게 소리가 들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스피커예요. 다음은 여기서 팔천 원을 더 추가해서 삼만 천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브리츠 스피커입니다. 또 여기서도 제가 좀 재밌었던 게 뭐냐면, 제가 이번에는 동일한 브랜드의 스피커를 한 개만 딱 구입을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구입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였냐면, 와, 이게 진짜 그 브랜드에서 추구하는 사운드가 뭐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해준 게 이 스피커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브리츠의 사운드바랑 비슷한 음색을 좀, 그러니까 추구하는 방향이 비슷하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앞서 말했다시피 앱코는 저역대가 조금 이제 강조된 사운드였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다시 이제 저역대보다도 이제 고역대가 조금 더 강조된 사운드를 들려줬고, 앱코와 비교했을 때 booming음이 훨씬 적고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기는 한데, 요것도 이제 이만 원에서 삼만 원까지 증가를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삼만 원대 치고는 또 고음질이라는 느낌이 어, 전혀 들진 않았습니다. 근데 또 듣고 있자면 이제 뭉개지는 것도 앱코보다는 좀 덜 뭉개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예전에는 음질이 좋다라는 평가, 그러니까 음질이 좋다라기보다 소리를 진짜 막 뭉치거나 막 치자름이나 여러 가지 없이 그냥 깔끔하게 뽑아줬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좋은 평가를 받았지는 몰라도 지금은 이제 다양한 제품, 좋은 제품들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조금 제 기준에는 아쉬워요. 그래서 뭐 여기서도 이제 이만 원대, 삼만 원 초반대 스피커를 고른다면 이제 좀 성향의 차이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만약 저역대나 웅장한 소리를 좋아한다면 앱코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깔끔한 소리를 원한다면 브리츠의 요 모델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모델은 가격이 조금 한 번에 팍 증가하기는 해요. 한 만 이천 원 정도 더 증가한 모델, 크리에이티브의 페블 브이투라는 모델입니다. 이것도 제가 구입하고 보니까 브이쓰리 모델이 이천이십 년에 한번 출시했더라고요. 차이점이라면 여기서 블루투스 출력이 가능해지고 드라이버가 조금 어, 인치수가 바뀐 것 같기는 한데, 일단 뭐 요거랑 또 이제 가격 차이가 조금 한 육천 원, 칠천 원 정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저는 일단 샀으니까 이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이만 원대, 이만 원대, 삼만 원대 스피커의 소리를 들어봤잖아요. 근데 얘 듣자마자 든 생각이 뭐냐면, 야, 이게 몇천 원 차이, 아니 몇만 원 차이인데 소리가 너무 좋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더 정확하게 말해서 앞에서 들어봤던 이제 제품들은 가격 대비 괜찮다라는 이제 인상을 주는 스피커였다면, 얘는 진짜 사서 제대로 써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소리를 들려줬습니다. 저역대도 깔끔하게 빡 때려주고 고역대도 깔끔한 소리로 빡 때려주는 소리를 들려주다 보니까 저는 이제 앱코랑 비교했을 때 두 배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나거든요. 하지만 이 두 배를 주더라도 그 이만 원 정도 치킨 한 마리 값을 더 추가하더라도 충분히 얘를 구입할 만한 가치가 있는 소리를 들려줬다고 생각해요.
더군다나 또 처음에 언박싱하고 든 생각이 뭐였냐면 얘가 유닛 자체가 굉장히 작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스피커에 비해 일단 아 이게 또 판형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얘는 가격도 사만 원이고 가성비로는 조금 아쉽은 소리를 들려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까지 들어본 소리 중에서는 얘가 제일 좋아요. 유일하게 단점이 있다면 다른 제품들은 스피커 앞쪽에 이제 헤드폰이나 마이크 잭을 꽂을 수 있는데 얘는 그러한 단자가 없다는 점, 그리고 베이스가 좀 강하게 때려주면서 이 자체에서 울림을 좀 많이 만들려고 해서인지 저음이 좀 강한 소리를 듣잖아요. 그럼 책상이 같이 울린다라는 단점이 존재했어요. 공간감, 아 이것도 진짜 좋았어요. 페블을 쓰기 전까지 브리츠 모델 두 개, 앱코 모델 하나, 이렇게 세 개까지는 사실 이제 소리를 재생하게 된다면 이 스피커 앞에서, 그 앞에서만 가둬둬서 소리를 재생한다라는 느낌이 있었다면 페블부터는 소리가 이제는 공간 전체를 울리게 한다라는 소리를 들려줬습니다. 의외로 얘를 얕봤는데 앞서 봤던 제품들과는 음질의 차이를 확실하게 그 맞기라도 느낄 만큼, 야 이게 꽤 크기 대비 너무 좋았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제품입니다. 얘도 이제 앞서 말했다시피 오만상사의 취지에 맞는 제품은 아니지만 추천하는 분들이 되게 많기도 했고 오만 원에서 이만 원만 더 추가하면 훨씬 더 좋은 만족감을 주는 스피커라고 해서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자, 지금 봤다시피 크기 차이가 지금까지 본 제품들과 비교해서는 가장 큰 크기를 갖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 딱 얘를 꽂고 들었을 때 이제 든 생각이 뭐였냐면, 아 이거는 그냥 체급이 다른 제품이다 라는 것을 좀 느끼게 할 만큼 다른 사운드를 들려줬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직전에 Creative 페블 v two 같은 경우에도 가격 대비 소리가 진짜 이거 너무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그거보다 훨씬 더 너무 좋은 소리예요. 심지어 베이스도 훨씬 강한데 책상에 대한 울림도 전혀 없었고요. 공간감이 제일 잘 느껴지기도 했고 음악에서 오는 디테일한 부분까지 들려주기 시작한 게 이 스피커였습니다. 예를 들어 빌리진을 들었을 때 나오는 숨소리, 아니면 클래식이나 발라드를 들었을 때 오는 그 세세한 악기 소리 있잖아요. 그 이 스피커부터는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와, 이게 진짜 그냥 모든 부분에서 앞서 봤던 스피커랑은 가격 차이가 두 배인데 소리로서 두 배, 세 배, 네 배 이상의 차이를 만들어주는 스피커가 이 스피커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앞서 봤던 것은 가성비 중에서 그나마 이제 뭐 음질이 저렇고 이렇고 막 이게 좋고 나쁘고 이거를 평가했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크게 의미가 있진 않거든요. 결과적으로 얘를 써봤을 때 제 생각엔 아마 이제 음악 듣기를 좋아하고 음질에 좀 민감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거의 이제 피씨용 스피커로 쓰기에 거의 종결템으로 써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얘보다 소리가 더 좋은 스피커를 사려면 십만 원대 이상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알죠? 저가형, 그러니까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대에서는 이 만 원의 차이로 소리나 이런 만족감이 되게 많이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또 스피커에서 십만 원대 이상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좀 소리의 차이가 미미한 것처럼 이것보다 더 좋은 스피커를 사려면 한 십에서 십오만 원 이상은 가야 조금 더 소리를 들려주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또 그것도 있었어요. 우리가 박스에서 뜯었을 때 스튜디오 스피커라는 문구를 발견할 수 있었잖아요. 보통 그러면 이제 스튜디오에서 쓰는 스피커들은 막 튜닝이 과하게 된 게 아니라 약간 좀 플랫하고 저역이 좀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이게 진짜 그 판형이 깡패라서 그런지 그 브리츠의 사운드바랑 비교하면 가격 차이가 한 세 배 정도 나잖아요. 그 세 배보다 소리의 차이는 훨씬 더 커요. 그러니까 진짜 얘는 좀 another level 같은 그런 스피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단점이라면 크기가 엄청나게 크다는 것. 아까 봤던 그 Creative 페블 v2 있잖아요. 크기 차이 봐요. 이 정도로 크기 차이가 나죠. 사운드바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운드바 요 크기 차이 있고요. 아까 봤던 이제 브리츠 이거랑 비교해도 진짜 커요. 결과적으로 제가 이러한 이제 오만 원 이하의 가성비 스피커를 썼을 때의 전체적인 경험, 이것도 사실 이제 객관적인 것보다 주관적인 평가가 좀 많이 들어갔기도 하지만, 그리고 이제 출시 시기가 또 오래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자, 앞서 말했던 것처럼 브리츠 지 이천백이나 앱코 SP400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 좀 그 돈 주고 구입하기에 뭐 나쁘진 않지만 조금 추천하기에는 애매한 제품인 것 같고, 진짜 저렴하면서도 공간에 대한 활용도 그리고 음질에 민감하지 않다면 브리츠 BA-R9을 추천드릴게요. 요것도 이제 저희처럼 지금 구독자분들처럼 전자기기를 좋아하고 음악 듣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야 뭐 이게 음질이 저렇다 하겠지만, 일반적인 사용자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오히려 얘에 대한 소리도 어? 이만 원대인데 이 정도 소리라면 괜찮은데? 좋은데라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는 사운드바 같은 스타일은 싫어, 요것보다도 음질에 대해서는 조금만 더 좋았으면 좋겠어, 하지만 오만 원 이하의 제품을 원해 하시는 분들은 크리에이티브의 페블 v2 요 모델을 추천드릴게요. 얘는 사이즈도 작으면서 음질도 제가 살펴본 제품 중에서 아까 전에 요 상대적으로 비싼 제품을 제외하고는 음질이 제일 좋았던 모델이기 때문에 얘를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브이쓰리 모델도 나왔긴 하지만 걔는 거의 한 오만 원 가까이 하잖아요. 근데 또 그 가격 생각하면 저는 만 칠천 원 정도 더 투자해서라도 아 얘를 구입하지 않을까. 그 얘를 구입하는 층들은 헤드셋을 안 쓰고 그냥 스피커 위주로 피씨에서 좀 고음질로 음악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제 오만상사를 알아봤지만 요즘은 전자기기도 가격이 워낙 비싸졌다 보니까 육만 칠천 원이라는 가격도 전자기기에서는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거든요. 근데 또 육만 칠천 원 가격에 이 소리라고 한다면 훨씬 좋은 이제 만족감을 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음악 듣기를 좋아하고 조금 좋은 스피커에 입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얘를 구입하면 될 것 같고, 돈을 많이 쓰기에는 아깝고 좀 가성비 위주의 스피커를 이제 구입하기 원하신 분들은 브리츠의 그 사운드바 형태 아니면 크리에이티브의 페블 v2 요거를 추천드릴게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생각보다 의외로 놀랐던 크리에이티브의 페블 v2 이게 생각보다 놀랐고, 이것도 크기 차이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얘는 깡패네요. 그렇다고 또 강추하기에는 얘를 이제 만약 책상 위에 두잖아요. 그럼 크기를 너무 크게 차지해서 조금 곤란하긴 해요. 에디파이어가 육만 칠천 원 가격치고는 좋은 거지 또 막 이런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또 이런 게 훨씬 좋아요. 얘가 가격 대비 좋다는 거지 너무 좋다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